자, 오케이 하시고요. 이미지 네 개 쓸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만 아래쪽으로 내리시고, 먼저 쓰리디가 돼야 되니까요. 쓰리디 아이콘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창은 two view 쓸어 볼게요. 좌측에 지금 보시면은 top 있죠? 네. 이게 중심을 왼쪽으로 맞춰서 할 거라서 요 네 개의 이미지 같이 선택하시고, 중심점은 A자, A자 누르면 anchor point 나오죠? 앵커 포인트의 X값 영으로 할게요. 어, 앵커 이렇게 해서 쉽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러면 회전될 때 좌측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회전이 되겠고요. 자, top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습인데, 어, 이 번 layer 회전할 거니까요. 자판 R 눌러서 보시고, 자, 쓰리디에서는 어, 기준, 기준축에 해당하는 오리엔테이션이 있죠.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Y값 구십 도 하시면은 아래쪽으로 방향을 돌리겠고요. 삼 번 layer 자판 R 눌러서 오리엔테이션 Y값 백팔십 도 하면은 왼쪽을 쳐다보겠어요. 사 번 layer R 눌러서 <clears throat> 뒤쪽으로 갈 거니까 이백칠십 도. 자, 이러면은 쉬-, 쉽게 맞춰졌죠? 크로스 형태가. 예, 뭐 이거를 마우스로 움직이지 않더라도, 예, 요 속성에 대한 숫자 개념만 아시면은, 예, 이렇게 간단히 해볼 수가 있어요. 중심점이 중요하죠. 이거를 옮기고 중심점을 맞추려 그러면 어려워져요, 그때. 음, 자, 이 상태로 이제 묶을 건데요. 기준이 되는 layer를 하나 생성할 거예요. 그게 바로, 예, layer의 new null object.
예, Null Object 선택하시면은 예, 뭐 이렇게 그냥 네모가 하나 들어가는데 null 원 이렇게 돼 있고, 예, 뭐 색깔도 없고요, 형태도 없어요. 그냥 빈 객체. 자, 얘도 쓰리디가 돼야 서로 그 매칭이 되겠어요. 자, 나머지 요 네 개는 그대로 Parent 할 거예요. Null에다가. 그래서 이거 열어서 null 원 선택하시면은 어, 그 모델 네 개 이미지 다 parent에 null 원에 이제 묶이게 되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자전거 타기에 몸통 생각하시면 돼요. Null 원이 몸통이 되는 거고요. Null 원이 어디로 움직이냐에 따라 그냥 다 붙어가는 거죠. 얘가 이제 모체가 되는 건데, 자, transform의 회전, 회전하는 거는 예, 로, 로테이션으로 만들어요. 이게 keyframe motion은. 그래서 Y 로테이션 영 초에서 스탑워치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시간 가서 예, 십일 초 이십구에서 Y 로테이션 한 바퀴 돌릴게요. 일 곱하기 하시면은 십이 초간 자, 쭉 회전이 이루어지겠어요. 예, keyframe motion 딱 하나만 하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서 보는 것보다는 이제 한쪽 이미지를 좀 제대로 나오게 하려면은 카메라를 이용하면 돼요. 이 뭐 전체가 이동할 필요는 없죠. 카메라가 있으니까. New camera 추가하시고요. 음, 쓰리디 공간에서는 구도를 카메라를 통해서 설정하면 되죠. 삼십오 밀리미터 오케이 하시고 좌측 창 top view에서 보시고요. 카메라 클릭하시고 어, 오른쪽 이미지를 위주로 촬영할 거면은 네, 이거 빨간색 X 좌표를 우측으로 이동하면 되겠어요. 뭐 왼쪽을 찍을 거면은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 이러면 이제 우측 화면 위주로 이제 보는 영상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카메, 어, 구도, 영상을 이제 만들 구도는 카메라를 통해서 원하는 위치로 하시면, 어, 마무리가 되죠.